옛날하고도 아주 오랜 옛날 아름다운 계수나무가 있었어요. 계수나무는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와 서로 사랑했어요. 둘은 부부가 되어 선녀는 씩씩한 사내아이를 낳았어요. 아이가 자라 훌륭한 도령이 되었을 때 선녀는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 후 어느 해 여름, 많은 비가 내려 세상이 모두 물에 잠겼을 때 계수나무는 말했어요. 아들아, 내가 쓰러져 물에 떠내려가거든 넌 내 등에 올라타거라. 세상은 온통 물바다였고 계수나무와 나무 도령은 끝없이 흘러갔어요. 하루는 개미떼와 모기떼가 떠내려가며 살려달라고 하여 나무 도령은 그들을 나무 위로 올려주었어요. 또 얼마쯤 흘러갔을 때 아이 하나가 떠내려오며 살려달라고 했지만 계수나무는 그 아이를 태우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자 물에 빠진 아이가 불쌍했던 나무 도령은 아버지를 설득하여 그 아이를 살려주었어요. 그 뒤 며칠을 더 흘러가다 그들은 섬을 하나 발견했어요. 그곳에는 여자아이 둘과 노파 한 분이 살고 있었어요. 여자아이 둘 중 한 아이는 노파의 딸이고 한 아이는 종이었는데 노파는 나무 도령을 보며 사위로 삼기로 마음먹었어요. 이것을 알아차린 소녀는 노파가 나무 도령을 미워하도록 나무 도령은 모래에 흩어진 좁쌀 한 섬도 한나절이면 골라낼 수 있어요. 라고 거짓말을 하였어요. 그 말을 들은 노파는 나무 도령에게 가서 모래 위 좁쌀을 골라내보라고 하였어요. 모래밭에서 나무 도령이 고민하고 있을 때 개미가 다가왔어요. 개미는 지난번 은혜를 갚겠다며 모래밭에 뿌려진 좁쌀을 모두 노파의 집으로 옮겨주었어요. 노파는 놀라워하며 더욱 나무 도령을 마음에 들어했어요. 저녁이 되자 노파는 두 개의 방에 여자아이들을 각각 들어가게 한 뒤 두 소년을 불렀어요.
이제 너희들이 결혼을 해서 이 세상에서 자손을 많이 퍼뜨려야 하느니라. 너희들 마음대로 아무 방에나 들어가서 그 방의 처녀와 부부가 되도록 해라.
나무 도령은 영리하고 마음씨 착한 노파의 딸을 아내로 삼고 싶었지만 어느 방으로 가야 할지 몰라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때 느닷없이 모기가 나타나 동쪽 방으로 가라고 속삭여줬어요. 나무 도령이 동쪽 방으로 들어가자 그곳에는 정말로 노파의 딸이 있었어요. 이렇게 하여 짝을 지은 두 쌍의 젊은이는 많은 자손들을 남기고 그 후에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게 된 것입니다.